Full stop. Can't believe I live in your thoughts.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morning, evening, and midnight.
조심해! 아! 어?
Such a wonderful delight.
뭘까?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카이리조트.
<laughs> 오! 호떡 호떡! 완전 맛있겠다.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우와, 호떡이 다양.
이게 톳이에요?
톳이 들어가고 이것도
요게 비트 들어간 거예요? 아, 색깔이 다르네 일단.
계좌이체해도 돼요? 네, 돼요.
선생님 아빠 죽였다! 나.
근데 왜 수다이모예요?
내가 낚시하다가 하도 수다를 떨어가지고 남자는 서비스.
어, 뭐야?
톳이 들어갔어. 음, 맛있어.
우리 걸어가야 되는데 내가 체력이 딸려서 바로 버스 탔어.
우리가 걷는 코스대로 버스가 같이 움직여서 다행이야.
어, 거의 뭐 걷는 거랑 다름없지.
십일 분 만에
원래 걸어서 얼만데?
두 시간 거리를 십일 분 만에.
풍차야, 풍차. 풍차, 풍차의 도시. 풍차의 도시예요. 저런데 오리가 잘 없지 않나? 오리를 키우나 봐요, 여기서. 뭐야, 무.
어, 진짜 무네?
뭐야, 물, 물.
오빠 위에 그게 뭐야?
Yeah, I'd give it all up now just to be with you somehow. Unexpected love was found. You're the In a garden, in a garden, and it shows if I'm on.
여보, 한곡 좀 뽑아줘줘.
사랑해, 널 사랑해.
과하다, 과해. 너무 완급 조절 실패. 너무 과했어, 과유불급.
너무하다.
나는 잘하지, 이거 완급 조절을. 사랑해, 널 사랑해. 이래야지 사람들이 집중을 하고 듣다가 깜짝 놀라지.
나도 다시. 사랑해, 널 사랑해.
어, 잘 배웠지? 응. 이거 봐, 해가 저물고 있어.
And I've come out here to say, babe, you're the rose in a garden, and it shows if I'm on it. You're the leaves in mid-August, and I've come out here to say that I love you.
여보, 나 어때? 면도 안 했는데?
멋있어.
어디가 어떡해?
여기가 이렇게.
아, 오늘의 팬티를 보급해주세요. 양말 이거 빤 거 맞아요?
음.
세탁기가 일을 제대로 안 했나? 왜 이래?
이거 다 입은 거야? 벗은 거야?
다 벗은 거야.
아, 미친놈. 한 발 늦게 벗었어. 스트레스 줘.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영원히.
어떠세요?
어, 긴장돼요.
네. 오늘 바람이 조금 불어서 세워두면은 넘어가서 이렇게 많이 돼요.
네.
오, 불안불안. 타. 내가 마지막에 탈게. 응. 가자. 오, 잘 가네. 오셨어요. <laughs> 여기 있다니까 여기 자전거 같지 그냥. 조심해. 아! 아, 무서워.
와, 진짜. 사진 한 방 찍읍시다. 어. 어머, 저 그림이다, 그림.
자, 한 명씩 가서 서보세요.
봐보세요. 그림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와!
바람이 조금 불어서 넘어가서 이렇게 많이 찌그러지니까.
여기! 아, 근데 이거 괜찮아?
제대로 부셔졌지만 어, 부서졌어 여기.
괜찮아. 뭐 부서진 거야, 진짜로?
아.
어머. 아니야, 근데 이거 원래 이랬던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이거 원래잖아.
아니야, 이게 이- 어머, 진짜야?
어머, 이거 아, 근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아닐 거야. 어머, 이거 키야!
어머!
어머!
어떡해.
어디 보자.
어머.
잠깐만, 키가 휘었어.
어머, 이거 큰일 났다.
키, 키도 휘었어?
어.
이건 말해야겠다.
응, 응.
이거는 내가
응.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다.
말할게.
우리가 할게, 이거는.
말씀드려야죠. 일단, 아니야, 아니야, 일단 가보자.
걱정하지 마. 키 뭐 얼마나 하겠어!
그럼, 그럼.
아니, 근데 이게, 이거는 없지, 형.
응?
이거는 없지, 아까.
여기 없는 것 같아.
이거는? 이것도 방금 일어난 일이야? My God.
괜찮아요? 운전하는 거는?
음. 사장님 뭐라 하셨어?
어, 괜찮다고.
아, 진짜? 대박.
나는, 나는 삼만 오만 원?
나는 한 오만 원까지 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완전. 너무 오늘 운수 좋은 날이요.
나 감동했어. 어.
감동받았어. 여기 너무 사장님 마음이 좋으시다.
어. 사장님이 원래 바람 많이 불어서 잘 넘어진다고.
아, 진짜?
어, 그냥 두고 가, 그냥.
근데 어떻게 그래?
네.
아무리 그래도. 왜 우리 잘못 왔어?
아니, 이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아닌데 여기서 이렇게. 어머니의 띠리리리리리리 그림 같은 집을 짓고 띠리리리리리리 서방님 서방님 띠리리리리.
여보님이 어딨냐고.
나의 님 저기 있지.
응. <laughs>
나는 이 여행이 끝나도 아쉽지 않고 기분이 정말 좋은 게 집에 가면은 며칠 있으면은 또 진돌이가 오잖아.
응. 응. 어, 맞아.
그래서 기분이 좋아.
너는 이름이 뭐니? 너는 이름이 뭐니?
우와. 도착했습니다. 안녕, 조심해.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묵으러 왔는데. 안녕. 얘 만져도 괜찮아요?
비싸네, 골드가.
네이버에서 예약하세요.
네?
아고다에서.
홀드? 홀드. 아, 저거 던져달라고? 홀드. 어디가? 홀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잘한다. 아이고, 예뻐요. 몇 살이야? 꽤 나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아, 개를 좋아하시구나.
네, 저희 강아지 좋아해요.
강아지 보고 예약하신 건 아니고 그냥 있, 오니까 있죠.
네, 왔는데 있어가지고.
지금 이쪽에 저기 송악산이 저기거든요.
네.
저기가 이쪽으로 일몰이 진짜 이뻐요, 저기가.
어...
좀 있으면 일몰 여섯 시 넘으면 일몰 내려갈 거예요.
아, 가서 보고 와요.
네, 그리고 저기, 저기 선방.
진짜 좋다.
공기 좀 마셔.
오, 예뻐라. 아, 예뻐라. 아, 진짜 예쁘다. 아우, 예뻐라. 꽃이 약간, 꽃이 약간, 왜 뭐야?
유혹.
수술이야?
응. 꿀벌이 와서 따줘야 돼.
음, 따먹어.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하지.
어마어마해. 어마무시해.
아, 사진 찍자, 사진 찍자. <laughs> 이게 무슨 표정이야?
제주도의 아줌마들 사진 찍는 표정.
<laughs> 와,
너무 예쁘다.
태양이 길을 만들어줘.
진짜 이렇게.
그치? 마치 해적왕이 돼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하... 하...
근데 이번에 진짜 바다 지겹게 많이 봤어.
어, 그 비트 호떡하고 먹을 때 제일 좋았다, 그치? 너.
또 호떡, 호떡집 뭔가 오아시스 만난 그런 느낌.
<laughs> 근데 막판에 그래도 이렇게 좀 평온하게 한번 보고 가네, 그치?
음. 오늘은 바람 많이 안 불어서 다행이다.
제주도를 차 없이 걸어서 여행한다고? 진짜 힘들걸. 버스도 많이 없고 그러다 싸우면 어쩌려고.
제주도를 출발하기 며칠 전 친구와 통화를 하는데 걱정스럽다는 반응이었다. 한 번도 차 없이 제주도를 여행해 본 적이 없던 나는 살짝 겁이 났지만 어떤 이유에선지 두려운 마음이 들수록 이번 여행은 차 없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스물두 살의 나는 오십 일간의 인도 배낭여행을 떠날 때조차 별 계획 없이 가방 하나 덜렁 메고 떠났었는데 지금은 제주도에서 렌트를 할지 말지로 이렇게 고민을 하다니. 나이가 들수록 불확실한 것에 대한 두려움이 커져 새로운 도전을 피하게 되는데 이번 여행은 그런 나에게 작은 답이 된 것 같다. 하염없이 길을 걷다가 우연히 마주친 길가의 피아노처럼, 수다이모 호떡처럼, 바이크 사장님의 친절처럼 정말 예상치 못한 귀중한 순간은 불확실함만이 줄 수 있는 선물이라는 걸.
우와.
대박.
약간 태양을 향해서 가는 것 같아.
<gasps> 어머, 진짜 이쁘다. 쟤네도 먹고 살기 힘들겠지?
어우.
<laughs> 얼마나 치열하겠어.
망망대해로 떠나버리네.
어, 안 보이는데 이제 거의?
지금 이제 보이면 이 점 영이야.
안 보여.
Don't try, try, don't, don't try to deny it. You know it's true. The shame is on you. I'm your man.